안녕하세요. 이번에 MC를 맡게 되었는데요. 이번에 제작한 영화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 네. 제가 제작한 영화는 잠자리라는 영화고요. 어, 가정폭력으로 가출한 어린 여학생이 잘 곳이 없어서 잘 곳을 찾아다니다가 이제 학교에 들어가서 잠을 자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. Um, so my film, Romantic Code. Um, I worked with a whole bunch of great people, and it's about a robot that gains agency and kind of flips everything on its head. Um, it has a little bit of thriller, a little bit of comedy, a little bit of love, love story. Um, yeah. 제가 부모님이랑 뭔가 다툼이 있고 그러면서 막 가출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누구나 한 번씩 해보잖아요. 근데 이제 미성년자 입장에서 가출을 했을 때 어, 지낼 수 있는 곳이 어디가 있을까에서 아이디어는 출발하게 됐어요. 잘 어, 곳이 마땅히 없다는 것과 그러면은 저는 그 상황에서 그냥 부모님과의 작은 다툼이었지만 어쩔 수 없이 가정에서 지내지 못해서 집 밖으로 나와야만 하는 아이들은. 어디서 자야 될까 이런 고민에서 출발하게 된 영화입니다. 집 밖에서 자게 된다면 학교로 가지 않을까? 그럼 과연 학교는 아이들을 보호해 줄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의 꼬리를 꼬리를 물고 영화를 만들었습니다. 음 um, So I was enrolled, um, I enrolled in a TAFE course on screen and media, and our final project for the year was to make a big film. So all of the classmates came together and all of 어 uh, the classmates made one big film crew and we made this f i 유나 님께 먼저 따로 질문 하나 해 드릴 건데 작년 산책에 이어 두 번째로 비키에 방문하게 되었는데 소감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 어 작년에는 이제 비키를 통해서 부산에 처음 와보기도 했고 영화제 이런 거 하니까 막 GV 준비 때문에 엄청 긴장도 많이 하고 그런는데 올해는 스탭들은 또 구성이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막 여기가 영화의 전당이고 여기가 와 해운대고 이러면서 제가 나름 가이드를 <laughs> 하면서 있습니다. 좀더 여유 있게 즐길 수 있게 된것 같아요. 네, 미아 씨에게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빅키에 오게 된 소감은 어떤가요? 마지막으로 공동 질문하고 인터뷰를 마치도록 할게요. Uh, 앞으로 제작하고 싶은 영화가 있나요? 제가 대학교를 영화과를 갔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뭔가 고등학교 때, 미성년자 때보다 본격적으로 영화를 배우고 있는 것 같아서, 뭔가 스토리나 그런 촬영 방법에 대한 깊이도 더 생기고, 그래서 조금 더, 아직 명확한 스토리라인은 없지만, 음, 조금 더 퀄리티 높은 그런 영화 찍어보고 싶습니다. 음. Um, so right now I'm really focused on my studies, um, but after I finish high school, I hope that I can focus on movies more and get into a good uni course that allows me to study film so then I can be completely devoted to making um, all, all kinds of films and I hope to experiment with everything, you know try every genre and then kind of settle into what I find suits me the best.. Thank you.